자, 형님 누나들, 자, 아까도 말씀드렸던 이 허위 애들 내가 오늘은 확실히 그 매듭을 져야 되겠어. 자, 4층에 있다는 제보를 받고 왔어. 4층에 제보를 받고 왔는데, 마침 저기 있네. 저기 보이지? 쟤네들은 그냥 다 복장이 똑같아. 옆에다가 일수 가방 메고 명품 휘두르고. 내가 요 녀석들 오늘 훈계를 하고 혼주를 한번 내려볼게. 기다려봐. 따라와, 형님 누나들. 누나 따라와. 자, 동생 지금 허위하고 있었지?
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?
지금 허위하고 있었잖아. 이 차로.
무슨 소리 하시는 거냐고요?
이 차 얼마에 준다 그랬어?
870이요.
870에 진짜 이 차 줄 수 있어?
아, 줄 수 있으니까 그 가격에 팔죠.
너 근데 다 좋은데 말투가 왜 그래?
아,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?
어? 너 말투가
이 뭔 개소리야!
왜 그러냐고.
말투가 왜?
어이, 너 새끼 그냥 아주 당수를 그냥 아주 불알불알불알 이 새끼 그냥 아주, 어? 너 이 고려 이장까지 나가면 형한테 가면 죽어 아줌마. 똑바로 말해. 알았어? 어? 자, 이거 확실히 줄 수 있어? 어?
줄 수 있으니까 팔죠.
너 이거 몇 년식인데?
2013년식이요.
2013년식?
네.
진짜 줄 수 있어?
줄 수 있다니까요.
이거 키로수가 몇인데?
이거 15만 킬로 주행했어요.
15만 킬로?
네.
너 근데 말이 너 별로야. 너 운동했어? 어? 어? 운동했냐고 임마. 너 말 똑바로 해 지금부터. 알았어? 어?
알았어요.
어? 너 이거 그러면 사고 있지 이거?
이거 1인 신조의 완전 무사고 차량이에요.
완전 무사고야?
아, 네.
어? 진짜?
네.
너 이거 아까 얼마에 준다 그랬니?
870이요.
아, 870에 준다 그랬어요?
네.
아, 이거 진짜 이거 그 혹시 형 이거 에누리 좀 돼?
아, 20만 원 더 해드릴게요.
아, 진짜? 그럼 우리 아내 한번 좀 봐도 될까 나?
안에 한번 봐요.
아, 아내 한번.
네네.
너 이거 형이 이거 보면은 딱 알아. 사고 있는지 없는지.
아, 한번 봐봐요.
어? 이거 일단은 그 성능 한번 봐봐. 성능표 있지?
여기요.
네가 이래서 임마 허위야 허위. 어? 이래서 허위야. 요새 누가 이런 종이 쪼가리 들고 다녀. 형 봐. 자, 잡아봐. 형 보고 어? 나중에 할 때 이런 거 따라 임마. 자, 여기서 자, 봤지? 어? 요렇게 하는 거야. 자, 알았어. 형 보고 배워. 응? 자, 안에 한번 보여줘. 안에 한번 보자고. 응?
아, 동생 너무 고마워. 이거 슬리퍼 신고 와가지고 자동차 벤츠 타고 가네. 삼선 슬리퍼 신고 와서 고마워. 이거 20만원 에누리까지 고맙고, 또 1인 신조를 또 형이 몰아보네. 또 아, 그 동생 나 갈게. 형님 누나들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